이번에는 한솔 담당자님의 파우치를 털어보겠습니다. 저도 궁금했어요, 한솔님.
제 파우치요? 아, 근데 너무 타사 제품이 많아가지고. <laughs> 하지만 저희 제품도 좋아하니까. 저도 화장을 안 하고 나와요, 집에서 아예.
네.
회사에 와가지고 화장을 하는데 필수로 필요한 게 미스트 타입 뭐 토너나 크림이 꼭 필요하잖아요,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 제품은 그 어성초 에센스 아시나요?
네.
미스트 타입으로 만들었는데 안개분사처럼 잘 돼가지고 아침에 그냥 막 뿌려주기 좋더라고요. 이걸로 이제 결 정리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크림을 발라요. 구달에 새롭게 나온 아이크림인데 보통은 아이크림은 눈에만 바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그냥 아이크림을 전체에 다 발라줘요. 두세 번 정도 펌핑을 해서 이제 얼굴 전체에 다 발라줘요. 엄청 쫀쫀한 타입이거든요.
네.
보습 막을 씌운 것처럼 베이스가 되게 잘 먹어요. 이거 아니면 더마토리의 밤크림이라고 있어요. 그게 제 최애예요. 이거랑 걔.
어,
쿠션은 저도 똑같이 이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요.
와우.
하반기에 새롭게 출시가 된 제품이고 마스크에 묻어남이 적다 그래서 저도 이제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타사 제품보다 진짜 묻어남이 적었고 편하게 쓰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리필도 다 써가지고 새롭게 오늘 뜯었어요, 이건. 또 특이점이 퍼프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보통은 동그란 퍼프인데 얘는 이렇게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코 옆이나 아니면 코 밑에 뜨임 없이 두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클리오 최고. <laughs> 그 다음에 컨실러. 저는 되게 다크서클이 심한 편이어서 컨실러를 꼭 사용을 해줘야 되거든요.
음.
페리페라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되게 밀착이 잘 돼요.
음.
되게 컨실러 하면 답답하고 두껍고 피부가 잘 뜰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제품은 되게 촉촉하게 커버를 잘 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보이세요? 여기 약간 지금 커버된 거?
오. 네, 완전 얇게 밀착이 되네요.
네, 완전 얇게 밀착이 돼서 되게 학생분들이 사용을 하기에도 좋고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요즘 필수템.
제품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뒤에 이제 다른 제품이 많이 나와요. 보통 이 sanitizer 하면은 어떤 향이 떠오르세요?
어, 알코올.
어, 그쵸. 되게 막 코를 찌르는 약간, 근데 이거는 파우더 냄새가 나요.
네.
그래서 되게 처음에 저도 신기했어요.
오.
막 그냥 주셔가지고 발랐는데 싹 맡아야 돼요. 싹. 왜냐면 베이스는 알코올이기 때문에.
음. 네.
근데 바르면은 되게 파우더 향이 나가지고, 그쵸?
어? 네.
그리고 좀 촉촉한 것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똑같이 저도 노워시 미니 사이즈로 들고 다니면서 뿌려주고, 정전기가 <laughs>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여기 끝에 정도만 뿌려주니까 정리가 돼가지고. 그리고
힐링버드 헤어 오일 두 가지 있잖아요. 두 개 중에 어떤?
전, 전 리치 타입 좋아해요.
어, 저도 리치 좋아해요.
그 리치를 힐링버드 트리트먼트랑 섞어서 사용을 해보세요.
음.
샤워를 하고 씻어내잖아요. 그럼 네. 새로운 머릿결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오.
<laughs> 진짜 최고.
저의 브로우 필수템!
우와!
아까 저희 선배님도 추천을 했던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는 눈썹 처음 그리시는 분들한테 엄청 추천을 해요.
네.
눈썹은 잘못 그리면 굉장히 떡질 수가 있고 뭉툭하게 그려지잖아요, 끝산이. 근데 저는 이 끝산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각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근데 이게 각 잡아주기가 진짜 편해요.
음.
얇아가지고. 그리고 가격이 오천 원밖에 안 해요. 네, 내가 만약에 눈썹 안 가지고 나왔다.
와우!
그럼 올리브영 가가지고 그냥 구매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나서 이제 필수로 사용하는 게 이거. 진짜 눈썹 결을 장난 아니게 살려줘요.
우와, 멋있어요.
<laughs> 아, 이거 사, 사보셨어요?
<laughs> 눈썹 멋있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써보셨어요? 이거 진짜 써보세요. 이거 진짜 신기해요.
우와.
저도 처음에는 약간 아, 뭐, 뭐 브로우 결 살려봤자 내가 누구 보여줄 것도 아니고 뭘 살려 이랬는데 친구가 써보라고 해가지고 썼는데 왁싱이 진짜 잘 돼요. 이거랑 쓰면은 아주 기깔난 눈썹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힌스 것도 써봤는데 저는 이게 더 딱 고정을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오.
마스카라 일삼오고요. 얘로 롱 래쉬 해주시고 얘로 이제 깔끔하게 쓸어주시면 굉장히 짱짱한 속눈썹을 만드실 수 있어요.
무쌍 마스카라 꿀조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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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주시고 그리고 얘는 이제 중요한 날 같이 해주는 건데 고데기예요.
히히.
얘는 근데 그 넘버즈인 담당자님도 이거 쓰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약간 내적 친분을 <laughs> 쌓았는데 저는 이쑤시개로 하면 이쑤시개를 그렇게 태워먹거든요.
네. <laughs>
라이터를 잘 못해요. 건전지 하나만 넣으면 쓸 수 있는 제품이어서 중요한 날에는 예열시켜 놓은 다음에 한 번씩 빗어주고 그렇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채도는 이거 두 개로 이제 사용을 주로 하는데 이거 바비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웜 톤인 사람한테도 잘 어울리고 진짜 무난템으로 잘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 무쌍한테는 약간 조금 붉은기가 많이 올라와서 끝!
오, 그때 넘버즈인 다영님도 그러셨어요.
아, 그, 그랬어요?
네.
그래서 약간 붉은기가 올라와서 항상 다른 그 핑크 제품이랑 섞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집 밖은 위험해랑 섞어 쓰던가 그러는 편인데 얘를 이제 저 버리고 얘가 이제 라이징 스타로, 네.
와우.
<laughs> 저, 제 파우치 속 라이징 스타예요. <laughs> 약간 좀 달라요. 얘가 더 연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화면에서는 좀 흰기가 돌아 보이는데 되게 뭔가 차분한 톤의 베이지 톤이어서 눈에 발랐을 때 붉은기 없이 눈을 좀 차분하게 그윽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오. 음. 네. 우와. 음, 화장 진짜 예뻐요.
어, 정말요?
네.
정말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뭐 다 이제 아시는 제품인데 픽서 쿠션을 쓰고 나서 저는 얘로 한번 눌러주거든요.
오.
이걸로 한번 이제 요철 다 잡아주면은 매끈하게 진짜 필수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쉐딩을 사용을 하는데 저는 원래는 쉐딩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여기 입사하기 전까지는 쉐딩을 하면은 붉은기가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너무 뮤지컬 배우처럼 화장을 한 것 같은 거예요. 저 스스로가 그렇게 사용을 안 했었는데 여기 들어오고 나서 이걸 사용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진짜 잘 사용을 하게 돼서 진짜 구멍 날 정도로 네, 일 호를 너무 잘 사용을 했고 삼 호가 출시가 되고 나서는 삼 호를 더 많이 쓰고 있긴 해요.
오.
눈썹 채워주기도 너무 편하고 턱 쉐딩이나 아니면 코 쉐딩으로 쉽게 진짜 쉐딩 처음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기 편한 제품인 것 같아요.
어, 말 진짜 술술 잘하신다.
<laughs> 아니에요. 그리고 이것도 약간 무쌍 추천템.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인데 이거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악동 뮤지션 수현님께서 이거 꼭 쓰신다고 해가지고 저도 사용을 해본 제품이에요.
네. 아,
두꺼운 라이너 같은 제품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편하게 쓱 채우고 나갈 때 진짜 편해요.
오,
어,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어두운 컬러로 덮어주면 라이너가 완성되는.
너무 이쁘다, 컬러. 아, 이거 라이너로, 라이너.
네, 라이너로 써요. 저는 눈, 눈에 전반적으로 다 덮어주려고.
우와.
붓펜 라이너도 꼭 사용을 해주는데 붓펜 라이너는 머지껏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어, 클리오 제품도 되게 좋아해요. 근데 클리오 제품이랑 좀 다르게 얘는 되게 촉이 뾰족하고 단단한 편이어서 저는 그 눈 끝라인만 그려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좀 이렇게 펜 촉이 단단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번지지 않아서 꾸준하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음.
치크는 저도 똑같이 집 밖은 위험해 컬러를 진짜 잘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이걸 가져왔어요. 크리니크 치크팝 일 호도 진짜 진짜 많이 사용하거든요.
음.
얘는 거의 그냥 데일리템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어? 완전 블러셔가 똑같으시네요?
네네. 이거 진짜 이거 쓰다가 저도 얘로 <laughs> 바꿨, 갈아탔어요.
아, 우와.
얘는 약간 웜해가지고 잘못하면 약간 탄빵처럼 보일 때가 있는데 그래도 예뻐서 저는 섀도우로도 많이 쓰거든요.
예. 음. 어.
요게 나타나고 나서는 저는 거의 이것만 쓰고 있어요. 이거 아니면 베네피트 단델리오.
대박.
그리고 이거 두 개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음. 와, 너무 이쁘다.
에어리벨벳 스틱 삼 호고 잉크 타투 스틱 육 호거든요. 에어리 스틱이 좋은 점이 뭐냐면 윗입술이 얇은 편이어가지고 오버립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와, 너무 예쁘다.
그쵸? 근데 이게 이 컬러가 되게 베이지 톤이어가지고 입술 그 라인을 죽여주는데 되게 편하게 죽여주거든요.
와, 너무 예쁘다.
이, 이 컬러가 블러링이 잘 돼가지고. 네, 이렇게 블러링을 해주고 이렇게 잉크 타투 스틱 같은 매트 립으로 가운데에다가 그라데이션을 해주면 실패 없는 꿀조합이 탄생이 됩니다.
음. 우와.
이렇게. 마지막은 아, 이거, 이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우와.
저도 구강 미스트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얘는 그 프로폴리스 성분이 들어간 스프레이라고 지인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오.
요즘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되게 텁텁하고 목이 아픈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구강 내 항균 효과도 줘가지고 냄새는 조금 고약한데 뿌리면 확실히 목이 안 아프더라고요.
오.
그래서 만약에 말을 많이 하게 되는 날이나 아니면 마스크를 오래 끼고 있는 날은 이거를 항상 뿌려주고 있어요. 근데 냄새가 조금 <laughs> 맡아보실래요? 오, 되게 신기한, 신기한 향이에요.
오.
근데 목 감기 걸렸을 때 전 이거 뿌렸는데 괜찮더라고요.
아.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 여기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우와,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배터리 다 썼어요, 저희.
<laughs> 안녕. 페리페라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루시님도요. <laughs>